예, 이제 되고 있습니다. 예.
부채살입니다. 많이들 드세요.
많이 드세요.
건강하세요.
오늘은 이제 주말이고 토요일이지만은 여기는 어디냐면요. 서울특별시 신풍역이라는 데가 있는데 이 샤브샤브, 그 누구죠 이름이?
동담아 샤브샤브.
아 말고 저기 그 가수.
장민호.
아, 장민호. 가수 장민호 씨가 이제 와가지고 오셔가지고 드시고 해가지고 그거 보고 지금 우리도 먹으러 왔거든요. 오, 괜찮네. 뭐 여기는 뭐 샤브샤브인데 뭐 다양해요. 아주 야채도 어마어마하게 많고.
쭈꾸미도 찍어.
이거 여기다
아, 쭈꾸미 뭐든지 다 있어요. 여기는 뭐 내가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골라서 먹을 수가 있어요. 샤브샤브지만은 우리가 먹고 싶은 거, 우리가 먹고 싶은 거는 아무나 먹을 수가 있어요.
나왔다 해주시오.
그래서 우리가 이래 그 우리 세 명이서 우리 이쪽 앞에 우리 누님, 그 다음에 이제 누님 안녕하세요.
맛있게 잡수세요.
예, 예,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우리 선녀님, 그 다음에 접니다. 예. <laughs> 그래서 이제 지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, 이제. 예. 많이 드세요. 예. 저도 또 이제 먹어야 되니까. 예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예, 예. 많이 드십시오. 한번
아주 오늘 행복한 날이에요.
이렇게 오셔가지고 많이 드셔오세요. 신풍역이요? 예, 예. 감사합니다. Thank you.